안녕.
안녕하세요.
야, 시작, 시작부터 뭐 소리를 지르냐.
메르메르 깨깨. 나는 너를 잡았어.
그렇구나.
나는 너를 넘어뜨려볼 거야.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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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 돼.
어, 예, 순간이동, 순간이동, 뿅. 이러면 절대 못 잡지.
어디 있어? 어, 찾아버릴 거야.
싫은데, 못 찾지.
응.
어이씨, 망이다, 망이다. 잠깐만.
응.
어, 왜? 잠깐만.
응. 응, 찾아버릴 거야.
왜 자꾸 처음부터 우린 찾, 찾으려고 하고 있는 거야?
네가 계속 생각이 너무 하잖아.
응, 그러겠네. 응. 나 지금 너 아이디가 뭔지 까먹어갖고, 개, 어, 어, 내가 한번 얘한테 먹혀볼게.
음.
응? 뭐야? 왜 안 먹혀?
빨리 먹여.
다, 왜 안 먹히냐고.
자식 때문이잖아.
다시 먹혀볼게. 다시, 어, 다시 먹혀볼게. 어, 갑자기 옆에 있는 애가 죽었는데?
음, 진짜?
응. 어, 어, 먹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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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힌다.
음.
먹힌다, 먹힌다. 예, 진짜 먹혔어.
먹혔어. 안녕, 위키님.
야, 야, 잠깐만, 야, 똥꼬로 나오는데? 대박.
똥꼬? 똥꼬?
야, 잠깐만, 똥꼬로 나와, <laughs> 진짜.
아, 진짜? 진짜 나왔어?
진짜 똥꼬로 나오는데? 야, 야.
한번 그런 영상에서 봐.
야, 근데 이거, 이건 이벤트 뭐, 어, 뭐야, 진혁아가 나 잡았어.
에,
<coughs> 그치만 난 탈출할 줄.
얼른 잡아, 얼른 잡아. 응.
<clears throat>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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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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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왜? 내 마음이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안 돼, 탈출하면 되는데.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우리야,
탈출.
왜 탈출해?
<clears throat>
아, 잡으러 갈 거야.
근데 넌 왜 자꾸 오늘 컨텐츠, 컨텐츠가 그게 아니고 저 못생긴 베이, 뚱뚱한 베이컨한테 먹이는 게 컨텐츠인데. 야, 애기 한번 먹여보자, 애기. 애기 한번 먹여보자.
애기니니 바나니니.
어, 야, 잠깐만, 좋은 생각 났다. 쓰레기 봉투로 먹여보자.
어, 쓰레기?
응, 쓰레기 먹여보자.
쓰레기는 너무 맛없는데.
어, 잠깐만, 떨어뜨렸다. 쓰레기 맛없는 거 먹여야지, 얘한테.
음, 알겠어.
한번 먹여볼까?
먹여봐. 나를 먹여줘! 어,
어이, 뭐해. 안, 안 보여, 안 보여. 야, 안 보여. 안 돼, 야. 야.
일, 이,
잠깐만, 야.
얼른 다른 게임 하고 싶어.
야.
난 근데, 나 근데 다른 게임을 하고 싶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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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안 돼, 나 다른 게임 하고 싶어.
야, 진짜로, 야, 쓰레기 봉투 먹고 있는데? 야, 진짜 쓰레기 봉투.
아기 그냥 먹어봐.
아기 한번 먹여. 아니, 먹이려고 했는데 쓰레기 봉투 먹어가지고. 뭐,
아, 이건 아기 목소리예요.
네? 신경 쓰지 마세요.
Yes, yes.
오, 예. 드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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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롭. 어이, 잠깐만, 잠깐만. 야, 너 근데 왜, 빨리.
네.
저기요, 지금
얼른 아기를 먹여보세요.
아기를 안 먹잖아, 이놈아! 어, 야, 집 있다. 야, 집 먹나 봐봐. 이 휴지, 휴지, 휴지. 야, 휴지 먹을,
어, 내가 지붕을 먹여볼까? 지붕아, 여기야.
휴지 먼저 먹이고, 휴지 먼저 먹이고.
아, 알겠어, 알겠어. 내 마음.
아니, 케케크롱. 할 말이 없을 때, 케케크롱.
이제 지붕을 먹여봐.
오케이, 지붕.
야, 아기 치워보라.
아기, 아기 쓰레기통에다 박아버려야겠다.
내가 치울게.
야, 야, 집 먹는다. 야, 집 먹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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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붕 맛있어?
야, 진짜. 굉장한 놈들아. 집이 맛있겠냐.
음, 음. 어, 저씨도 먹어봐.
접시 말고 애기를 먹어보란 말이야.
저씨 먹어봐.
애기를 먹어보란 말이야.
싫어. 저씨 먹, 아, 아.
어, 야, 애기 먹는다. 야, 애기 먹.
애기, 애기, 애기 니니 바나니니.
야, 애기를 왜 먹어, 이놈아.
안 돼, 애기를 먹지 마! 아기는 겁나 귀엽다고!
먹어버렸어. 야, 야.
포크를 먹여?
포크로 너를 찔러버리겠어.
어, 야, 야!
왜, 왜?
너 말고. 포크를 먹어봐! 사람은 먹었네.
포크 먹, 포크 먹어봐, 포크. 야, 야, 포크 먹을까?
포크 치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야, 포크 먹었어.
음, 포크?
야, 야, 일단 뭐 있나 한번 찾아보러 가볼까?
오케이.
Let's go.
나는 샤워를 하고 있어. 아기를 먹여봐. 아, 아니, 아니.
아, 뭐야, 뭐하냐? 포크로 왜 집 앞에
야, 일단 지, 이, 저 집은 들었으니까 이 집도 들을 수 있나?
집?
응.
진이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야, 블룰루 바나나여서, 네가 블룰루 바나나여서, 바나나여서 진짜로 블루 찌니 바나니니 와와와처럼 못생긴 짓을 하고 있어? 어? 어, 야, 좋은 생각 난다. 자동차를 먹여보자.
자동차, 자동차.
응.
띵땡빵빵.
자동차.
아니야. 땡땡빵빵.
띠띠 빵빵. 야. 야, 먹여보. 어, 야, 먹는다, 먹는다. 야, 자동차 먹.
먹어, 먹어. 얘 진짜 먹어.
야, 자동차.
햄버거, 햄버스타.
야, 자동차 먹는다. 자동차를 먹는다.
위규겨. 햄버거 얼른 먹여!
자동차도 먹고. 어, 야, 돈. 야.
다시 먹어.
안 돼. 왜냐면 이건 태워서 줘야 돼.
음, 그래?
음. 꿔 집 같은데, 이게? 왠지 근데 너, 너 얼굴엔 박힐 것 같은데. 야, 근데.
Yes. 어, 뭐야?
어, 야, 나 재연결 떴다.
아, 잠깐, 다시 들어오세요.
뭐야? 나가야 되나? 이거?
아니, 재연결하시.
어, 어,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고장난.
어, 일단.
일단 좋아요 드려.
자, 일단, 아, 다시 가야 돼.
얼른 내가 있는 데로 와.
아, 그 못생긴 할머니?
어.
오케이, 알았어.
근데 나 다른 데 있을 수도 있어.
응. 나무로 한번 먹여볼게.
응. 나무? 나무 니니 바나나니!
니니야. 응?
바나니니, 바나니니, 니니, 바나니니, 바나니니,
나무니니나 바나니니나 똑같은 거야.
니니, 니니. 자식!
야,
왜?
근데 저거 나무 먹어본다고 그랬는데 나무 드롭 하는 줄 까먹었네.
응.
다시 나무 드롭하는지 다시 기억나가지고.
잠깐만, 해!
야, 응. 야 지금 뭐래?
깨, 깨, 깨. 냐, 냐, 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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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야, 뭔, 야, 뭔 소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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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영상은 빠이빠이! 이제 끝났습니다. 끝!
어, 야, 그, 야, 이거 때.